칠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밤사이 해안 전역에 열대야가 나타났는데요. 올 들어 열대야 일수는 제주 이십육 일, 서귀포는 이십팔 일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서귀포는 십육 일째, 제주는 십삼 일째 열대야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 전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팔월로 들어서더라도 밤낮 없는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폭염경보가 내려져 있는 북부와 서부 지역의 체감온도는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무척 무덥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안덕 이십칠 도, 대전 이십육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고요. 조천의 낮 기온은 삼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이어서 산간 지역은 한낮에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현재 남쪽 바깥 먼바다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 해안가에는 너울이 강하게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수욕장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도 대부분 지역에서 삼십오 도 안팎의 더위가 계속되겠는데요. 이 열기는 고스란히 밤더위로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이십칠 도, 부산은 이십육 도로 열대야가 나타나겠고 한낮에는 서울 삼십육 도, 광주는 삼십오 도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이어서 아시아 날씨도 살펴보시면 구 호 태풍 크로사가 북상하면서 주말 동안 일본 수도권 지역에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토요일 오전에는 도쿄 부근 해상까지 근접할 것으로 보여 비바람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제주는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오전 사이 곳곳에 비가 내리겠고요. 화요일과 수요일은 낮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지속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